이번에도 아야짱 다이스키.
이건 저거 드론 죽여뒀어요.
프로토콜을 시작합니다.
어, 아그니를 들, 아, 치명타 들자. 라커, 치명타, 귀신.
곧 전투 지역이 개방됩니다.
흠. 오케이. 좋게 나왔나? 좋게 나온 건가?
먼저 갑니다.
네.
전투 지역이 개방됐습니다.
아이, 아이언 메이든 가지, 그럼, 당연히.
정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어요.
어, 나 루크님이네. 펑쿨님?
네.
조준, 심호흡, 발사.
일단 산 점령하고.
네. 저 아이언 메이든 껴왔어요.
네. 일단 릴리안 견제 좀 해주고. 아니?
좀 아플 거예요.
오.
어디가?
이분 뭐?
안녕?
이분 뭐지?
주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만족.
어이?
필요한 일이었어요.
만족. 어?
조준, 심호흡.
날라왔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곰, 곰, 곰.
곰고 곰고.
더블 킬.
잠시만요.
곰 싸다고. 어, 뒤에 이상한 애 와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만요.
나도 같이 강. 나도 같이 가.
하, 조금 쉬었다 갈까요?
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심호흡, 발사.
안녕?
동물은 어쩐지 죄책감이 드네요.
나 드론 먹고 싶다고. 나 드론 먹고 싶다고. 아! 아파. 아프다.
싫어요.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오, 힐. 아, 잠깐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Reroll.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모자. 어, 병검이지 그러면.
아니?
병검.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미쳐버렸네.
조준,
쿨즈는 죽지 않아요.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난난난.
잠시만요. 경찰입니다.
어, 안 맞았네? 어, 잠깐만. 겁나 아프다.
본능의
어, 이거 못 먹었어. 얘, 얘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얘? 뭐야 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등 승리해야만 해요.
와.
와서 죽어줬어요.
템 먹고. <laughs>
잠시만. 파니드님 템 뭐야? 저, 아니 저쪽 템 저쪽에 도망쳐온 애들이네. 내가 봤을 때 저쪽에 도망쳐온 애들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이 더 만만해 보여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씨, 파니드님 뭔 짓 하고 다닌 거야? 그니, 그니까 저분도 저, 저쪽이 터가 좋은가 봐요. 저쪽이 터가 좋은가 봐.
빈틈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무너지지 않아요. 무너질 수 없어요.
여기 사람 올 거예요?
아 뭐야, 이거 왜 안 넘어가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조준, 침묵, 높이자, 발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흠.
단순 발견 못했어요.
뭐야 이, 요 야구쟁이 뭐야?
그건 널 지켜주지 못해. 아니야, 지켜주는 것 같아.
야구, 어?
지켜주는 것 같아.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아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살려줘! <laughs>
그 담장을 지배하고
이거 나쁘지 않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침 뱉어서 죽였어 사람을.
더블 킬.
곧.
어디가?
받아보겠지.
우리 친구 어디가?
비앙카가 일로 오는 것 같은데, 저
그 비앙카도 템 이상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시 후 악마가 출현합니다.
미안하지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게임하기 싫다.
네?
자기 게임하기가 싫다.
저기 저였으면 진짜 어 싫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막타 뺏었다.
악마가 출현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연쇄
이건 지켜주지 못해.
<laughs> 아니 아니 안쪽까지 들어가서 이런 게임 아닌데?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안쪽 들어가지 말라고 저거 있는 것 같은데.
이걸로, 이걸로 끝낼까요?
아, 끝, 좋아요.
시청자분들 죽인 것도 이제 좀 미안하네요.
안 나와요. 저 사람들 안 나와요. 어, 나왔다. 누가 먹나? 오케이, 끝났다.
가끔은 부활동을
하핫.
승리했습니다.
좋아요.
너무 순삭했다.
아기는 모두 그럴 때마다
처리된 것 같네요.
아, 그래도 통동님 마지막 판 허무하지만 이겼습니다.
궁도장에 있는 고양이.